여러분, 지금 화면 속 세 여인. 허리를 굽힌 채 가난을 견디는 노동의 순간을 담담하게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 평범해 보이는 장면이 1857년 프랑스 파리를 완전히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건 예술이 아니다. 가난을 미화한다고? 오늘은 밀레의 대표작 이삭줍는 여인들, 그리고 이 작품이 왜 유독 거센 비난을 받아야 했는지 그 안에 담긴 숨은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농민을 그렸을까? 19세기 중반 프랑스. 산업혁명과 도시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면서 귀족, 부르주아 중심의 문화가 사회를 지배했습니다. 예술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림은 영웅, 신화, 귀족, 역사를 화려하게 그리는 것이 정답이었죠. 그런데 밀레는 파리의 화려한 예술계를 외면하고 바르비종의 농촌 마을로 내려가 소박한 농부들 그리고 그들의 노동을 캔버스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철저히 민중, 그 중에서도 가장 가난한 사람들에게 향했습니다. 세 여인의 비밀. 이삭 줍기. 이 작업은 추수가 모두 끝난 뒤 가난한 여성과 노인만 허락된 생존 노동이었습니다. 돈도 땅도 없는 사람들이 굶지 않기 위해 밭을 떠도는 마지막 희망이었죠. 그래서 이삭 줍는 여인들의 진짜 주인공은 바로 이 세 여성입니다. 이들은 모두 같은 노동을 하고 있지만 밀레는 미묘하게 다른 상징을 담았습니다. 첫 번째 여인, 헌신의 손. 화면 왼쪽의 여인은 땅바닥을 집중해서 바라보며 이삭을 하나하나 집어냅니다. 손끝이 가장 섬세한 인물. 여성 노동의 인내 그리고 생존을 위한 절실함을 상징합니다. 두 번째 여인, 노동의 끝없는 반복. 가장 깊이 허리를 굽힌 가운데의 여인은 농민들의 끝없는 노동을 대표합니다. 장식도 없고 표정도 거의 보이지 않으며 그저 몸이 기억하는 대로 이삭을 줍고 있죠. 삶은 계속된다. 노동의 반복성을 상징합니다. 세 번째 여인, 생존의 무게와 작은 희망. 오른쪽의 여인은 이미 많은 이삭을 품에 안고 있습니다. 다른 두 여인보다 자세가 조금 더 일어나 있고 빛이 살짝 더 닿아 있습니다. 노동의 열매, 생존의 무게, 그리고 작은 희망. 밀레는 인간의 존엄을 가장 은근하게 표현한 인물로 그려냅니다. 배경의 숨은 장면, 계급의 대비. 배경을 보면 멀리 풍요롭게 쌓인 밀더미가 있고 마차가 수확물을 옮기고 농장주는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면 전경의 세 여성은 버려진 이삭을 줍고 있죠. 시청자들은 자연스럽게 느낍니다. 풍요는 모두에게 돌아가지 않는다. 이 대비가 당시 부유층을 불편하게 만들었고 이 작품이 비난받았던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두건의 색까지도 말하고 있다. 평등한 가난. 밀레는 세 여인의 두건을 화려한 색 없이 모두 흑빛 중성색으로 칠했습니다. 첫 번째 여인은 황갈색, 두 번째 여인은 베이지, 세 번째 여인은 푸른빛이 도는 회색.
이것은 단순한 의상이 아니라 가난의 색, 노동의 색, 그리고 익명의 민중을 뜻하는 색이었습니다. 이 어두운 현실감이 당시 사람들의 마음을 찔렀습니다. 이삭의 상징, 생존의 최소 단위. 우리가 보기엔 작은 밀 이삭 몇 개. 하지만 당시 농민에게는 아이의 한 끼 식사, 내일의 빵 한 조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림 속 조심스럽고 절박한 손 동작들이 비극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삭은 생존의 최소 단위. 그 하나가 너무 소중한 현실을 밀레는 정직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왜 비난받았나? 그 배경에는 밀레의 평판이 있었다. 당시 프랑스 사회는 경제적 양극화가 심각했고 귀족과 부르주아들은 농민을 불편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상류층은 농민이 강해지는 것을 누구보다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밀레는 가난한 농민을 왕족 그림에서나 쓰이던 거대한 캔버스에 마치 영웅처럼 크게 그려버렸습니다. 이 모습은 당시 상류층에게는 위협적인 메시지처럼 보였습니다. 밀레는 공산주의자다. 혁명을 부추기는 위험한 화가다. 이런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밀레는 이렇게 말하죠. 나는 가난을 비극으로 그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숭고함을 그리고 싶었다. 그는 농민 출신이었고 자신이 보고 자란 진짜 삶을 그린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비난은 계속되었지만 동시에 밀레는 농민의 존엄을 그린 예술가로서 명성을 얻기 시작합니다. 밀레의 삶. 왜 그는 농민의 편에 섰나? 밀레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어릴 때부터 흙, 땀, 노동이 일상이었습니다. 파리에서 성공을 꿈꾸었지만 그의 그림은 너무 현실적이라는 이유로 계속 외면받았습니다. 가난은 늘 그의 곁을 따라다녔고 아이들은 병에 걸리기 일쑤였으며 집세를 내지 못하는 날도 많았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밀레의 시선은 늘 가난한 사람들의 삶을 향했습니다. 시간이 만든 걸작. 오늘 여러분이 본 이삭 줍는 여인들은 그저 농촌의 풍경이 아니라 가난한 노동자들의 하루, 그들의 존엄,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는 밀레의 따뜻한 시선까지 모두 담아낸 작품입니다. 밀레가 당시 비난받았던 이유는 그의 예술이 너무 앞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소리 없이 말합니다. 가장 낮은 곳에도 가장 위대한 아름다움이 있다. 그리고 그 메시지는 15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강하게 울립니다.